앞장에 있었던 고린도 교회 분파 문제를 이제 설명하는 그 말미에 이제 이 사 장 일 절 이하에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생각해라, 이런 가장 중요한 이해의 열쇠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자격에 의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이제 얘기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원해서 하지도 않고 자격을 따서 하지도 않고 그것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일이라, 이렇게 성경은 증언하죠. 서신서 매 시작마다 다 나오는 말이지만 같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 이 절 보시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둘 다 보십시오. 보냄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세움을 받아 보냄을 받고 있고, 보내지는 곳에 있는 자들이 예수를 믿는 자들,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 보냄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경우에 다 모든 근거는 그리고 권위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얘기할 때는 <clears throat> 그들이 어떤 어떤 실력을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무엇을 맡고 있는가를 기억하라고 촉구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창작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나르지요. 하나님의 일꾼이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 비밀은 하나님이 만든 것이고 시키는 일 모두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이고 배달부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뜻입니다.
그가 그럴 자격이 있느냐, 그럴 실력이 있느냐는 그 작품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 택배가, 택배 하시는 분이, 배달부가 그 자기가 전한 물건이 뭔지 모릅니다. 포장한 거 갖다 주라는 집에 갖다 준 겁니다. 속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죠. 배달부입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제 집에 갖다 주라는 곳에 갖다 주라는 것을 전달할 뿐입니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너희에게 전하라 한 것, 너희에게 목적하는 것을 내가 하고 있, 있, 있으니 너희는 그 받은 것으로 유익을 얻어라. 너희가 유익을 얻지 못했다면 내가 틀렸거나 너희가 틀렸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 난 틀리지 않았다. 너희가 나를 만나서 은혜를 입지 못했다면 그건 네 잘못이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사도직이라는 중요한 직무에 있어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가 사는 시대, 자기가 사는 사회에서 세상이 뭐라고 할 때마다 속으로 해야 되는 답입니다. 난 하나님의 사람이다. 내가 믿는 바를 너희들 앞에서 행했다. 네가 나를 보고 은혜를 입지 못했다면 네 잘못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너희보다 더 많이 배운 것도, 더 많이 가진 것도, 더 유별날 것도 없지만 너희하고 다른 게 있다. 나는 생명이 있다. 나는 예수를 안다. 그것은 예수님의 비유처럼 산 위에 있는 동, 산 위에 있는 동네가 감추일 수 없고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는 것 같이 그것은, 그것은 숨길 수 없는 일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놀랍지요? 놀라운 일입니다. 너희가 분파로 싸우는 것이 도대체 무슨 유익이 있는가 봐라. 도대체 왜 그러냐? 나는 아볼로에게라, 나는 게바에게라. 그래서 무슨 유익이 있느냐? 거기에 무슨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려고 하는 내용이 거기에 들어있느냐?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려고 하는 예수 안에서 준 모든 것이 무엇이더냐? 모든 겸손과 믿음과 순종과 유익과 감사와 모든 영에 속한 신성에 참여하는 고급한 영광이 아니었더냐? 근데 왜 이러고 있냐? 대단한 꾸중입니다. 대단한 꾸중. 대단한 꾸중입니다.
우린 성경을 보면 늘 이런 자격 시비에 걸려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위인, 위인으로서 우리와 다르다는 존재들입니다. 아브라함, 다윗, 모세, 엘리야, 바울, 업적, 업적을 좋아하는 거죠. 우리와 달라서 구별되는 능력을 가져서 독특한 지위와 업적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그들도 다 운전수입니다. 큰 트럭 운전했습니다. 큰 트럭. 십육 톤 몰고 갔고 우리는 일 점 오 톤 몰고 갔고, 그거는 아무 차이가 아닙니다. 무엇을 담아갔느냐입니다. 무엇을 담아갔느냐. 그들은 다 배달꾼입니다. 그들의 위대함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우리 삶에 감사를 주셨다는 사실이죠. 그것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로 모이고 여러분의 개인 인생을 살아 여러분이 속한 사회 속에 현실이라는 도전, 도전 속에 있습니다. 우리 지금 불편한 현실을 살고 있습니다. 사회가 시끄럽습니다. 고함들을 지르고 분노하고 보복하고 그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남들에게 다 폭력을 행사하려고 준비된 사람들 같은 사회 속에 있습니다. 우린 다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어떤 흉기도 어떤 분노도 어떤 보복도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지려고 들고 양보하려고 들고 도망가려고 드는 사람들 아닙니다. 그 죽음의 자리에 늘 공포와 늘 폭력과 악행이 저질러지는 일상 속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다른 존재로 매일 아침 출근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일어납니다. 싸움의 한 복판으로 걸어 들어가지요. 애를 길러야 되고 이웃과 만나야 되고 모든 모든 원하든 원치 않든 모든 우리와 함께 사는 사람들과 섞여야 됩니다. 억울한 일도 말이 안 되는 일도 속상한 일도 고난도 질 수 없는 버거운 짐들도 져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맡은 일은 충성입니다. 그 모든 일을 해결하고 감동을 자아내고 기적을 이루고 그런 거 안 합니다. 충성입니다. 하루만큼 살죠. 하나님이 세워 하나님이 담아 보낸 것, 그것이 일을 할 것을 믿습니다. 그걸 종말론적이라 그럽니다. 지금은 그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니 뭐라 그러죠? 사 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시간을 얘기하고 목적, 완성, 종말을 끌어들이는 이유는 아직 과정이다. 쉽게 판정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드러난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할 수 있는 충성을 하는 때입니다. 지금이라는 과정이, 지금에 있어서의 판정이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것이라면 이미 심판이 왔어야 될 것입니다. 아직 심판이 유보되어 있다면 아직 하나님이 일하시고 변할 수 있다 믿는 것입니다. 일이 더 진행된다, 유익이 더 있다 믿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스스로가 그렇죠. 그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한 자요, 스데반을 죽인 자입니다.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다가 예수를 만났죠. 그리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됩니다. 복음의 사도가 되죠. 그의 인생의 반전을 사도 바울같이 더 생생하게 체험한 사람이 어디 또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가 그의 생애에서 만나는 모든 일들에 대하여 그가 가지는 것은 나는 내 할 일 한다. 그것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무엇을 만들지는 하나님 손에 있다. 그 신비, 무엇을 만드는 창조, 그것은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다. 그 결론, 그 완성, 그런 것들은 우리가 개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우리를 통하여 하신다는 걸 안다. 쓰임을 받는다는 걸 안다. 나는 배달부다. 증인이다. 내 인생이 그렇게 쓰인다는 것을 안다. 그러므로 나는 충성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사 절 같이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다. 기억하십시오. 매일 윤리적이고 도덕적 판단을 하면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행되는 시간 속에서 각각에게 무엇을 담아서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들의 지위와 형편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과 어떻게 어울려 무엇을 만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아직 주께서 다시 오시지 않고 내가 살아있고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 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의 모든 경우가 하나님의 창조와 부활의 영역 속에 있다라고 나는 믿는다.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 하나에 붙잡혀서 이것 아니면 안 되는 것 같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이 그렇게 판단 못합니다. 그것은 참으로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예수를 잡으러 온 말고의 귀를 벤 베드로에게 아버지께서 지금이라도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열두 영도 더 되는 천군을 보낼 수 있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영은 진영이라고 하는 그 영입니다. 군대 진영. 지금으로서는 그때 군 체제로는 가장 큰 부대 단위였을 것이고 삼천 명의 군사 병력을 영이라고 합니다. 가장 큰 단위였죠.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낼 수 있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안 합니다. 예수의 인생은 참으로 신비롭죠. 배신당하고 팔리고 능욕받고 버림받아 죽습니다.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죽는 것이 우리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겠는가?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어디까지 순종해야 되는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예수님도 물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입니다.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비켜주시옵소서. 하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것을 이런 추상명사에다 갖다 붙이지 말라 그랬죠. 진심, 헌신이라는 그런 말, 개념에다 묻지 말고 현실에다 묻으라고요. 현실, 어떤 현실? 이게 뭔가? 이렇게 해서 도대체 뭐가 될 것인가? 얘다 묻고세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지혜보다 백 번 낫다는 소리는 백 번 해도 모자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은 과정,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도달한 지금 지저, 지금의 지위를 되돌아보았을 때 이 자리에 올 확률, 조건, 우리가 만든 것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제일 잘한 것, 예수 믿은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가지는 헌신과 결정과 아, 어떤 소원 같은 것보다 큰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난 잘 믿고 넌 못 믿는다 하는 식으로 쉽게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그것보다 더 크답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것으로만 일하지 않고 우리가 못한 것으로도 일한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예수 믿는 인생이, 여러분이 속한 교회 공동체가, 그리고 여러분이 속한 나라와 시대와 사회가 어떤 조건, 어떤 환경, 어떤 도전 속에 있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떤 짐이 오며 어떤 불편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건 모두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하십시오. 그것이 나에게 무슨 위협이 되며 무슨 유익이 있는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위협은 무섭다는 거죠. 불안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는 유익은 그러니 빨리 죽는 게 낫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안심할 게 없다는 것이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어야 합니다. 생명을 연장하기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주신 생명을 충성하여 산다라고 순서를 바꾸시라고 하나님은 계속 다그쳐 물으십니다. 도전하십니다. 네가 네 인생을 확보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네가 원하는 것은 다만 걱정거리 없는 것 외에 무엇이 더 있느냐? 네가 더 가지면 뭘 할래? 이렇게 묻는 것이 매일의 삶입니다. 건강하고 여유 있으면 다 여행 간다는 거 아닙니까? 여행은 왜 가죠? 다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기 위해서. 그건 다 구라입니다. 우리 다 압니다. 여행이란 현실로부터의 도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두통, 무슨 요통, 인천공항에서 비행기가 이륙만 하면 사그리 없어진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과감하게 옮겨오셔야죠. 오늘 본문 같이 말이죠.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스스로에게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는 이유, 당하는 고통, 억울한 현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현실적 무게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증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것, 하나님만이 주는 것, 그의 비밀, 그의 창조, 그의 용서, 그의 구원, 그의 영광, 그의 은혜를 하나님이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그 무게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는 날이 많으십니까? 고통스럽고 불안한 날이 더 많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잠자는 데서 깨우신 탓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 편하게 사는 것으로 하나님이 놔두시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직면하고 있는 답이 없는 헛된 싸움을 하고 있는 현장에 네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그리고 너는 답을 갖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라. 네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기억해라. 너도 같이 벌벌 떨다 죽을 거냐? 너는 나를 만났고 너는 내 자녀라고. 내가 너를 찾았고 네가 내 앞에 고백하지 않았느냐? 네가 무서워할 것이 무엇이 있단 말이냐? 그 말 앞에 다시 서셔야 됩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다만 쩔쩔매고 아무것도 아니었고 버거운 짐을 지고 그저 아무것도 아닌 자로 산 것 같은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하셨는가를 보시게 될 겁니다. 비난받고 오해받고 늘 지는 것 같은 그 속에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전전긍긍한 날들을 하나님이 무엇으로 결과시켰는지 보여주실 것입니다. 스데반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설교 한번 하고 돌맞아 죽었죠. 살아생전에 본 아무런 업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가 바울을 만든 셈이지요. 주께서 오시는 날이야 알게 된 사실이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의 생각과 능력과 여러분의 자랑과 여러분의 확인으로 갖다 쓰지 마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항복과 믿음과 감사와 명예로 이해하셔서 진지하게 힘들게 목숨을 걸고 울며 믿음으로 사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영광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꼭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주께서 오늘 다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마땅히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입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울며 가슴을 조이며 쩔쩔매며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 있겠습니다. 위대한 인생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른 것처럼 이 시대와 이 나라도 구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